집에 잘 안 들어가야 돼요. 공연하면 안 돼요. 비트코인.
살려줘.
카톡 할 사람 있나요?
야, 삼십 분 뒤에 연결술 도착하신데 빨리 해라.
야!
저 진짜 부산 처음 가봐요.
부산은 처음 간다고?
네.
그러니까 맨날 거기 사무실에서 <laughs> 야, 야, 글로 와. 이 지랄만 떨고 있으니까 진짜 세상을 경험 안 하잖아.
아니 근데 이은결님 눈에는 제 이미지가 그렇게 촐싹 맞아요? <laughs> 아니 제 주변 사람들이 저 그 표현되는 거 보면 막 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여자친구가 엄청 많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백 명이 넘었다고 막. 제보 사진을 보냈어. 제보 사진을. 제보 사진 보여주세요. 너도 모르는 사이에 여자친구가 엄청 많았던 거야.
그러고 보면 애들이 저 안쓰럽대요. 진짠 줄 알아요. 이은결님은 Now You See Me 보셨어요?
Come in close, because the more you think you see, the easier it'll be to fool you.
어떠셨어요? 감상이?
어, 일 편 잘 만들었어요. 굉장히 마술 전체를 잘 분석하고 만들었어요. 배우들도 엄청 그 노력을 많이 했던 흔적이 보여요. 마술을 굉장히 세련되게 잘 표현했죠. 그런 영화들은 잘 많이 나오면 좋죠.
음.
근데 그게 사실 나열심이잖아. 꼭 우리나라 사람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마술 사기단이라고 꼭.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마술단도 아니고 사기단 꼭.
근데 투는 왜 안 보셨어요?
재미없었어. 투는 좀 너무 과해져서 카드를 던져 받아갖고 백팜 했다가 뭐 이렇게 했다가 막 장난감이야? 너무 오바잖아 그런 거.
아니.
이 밑으로 바다가 흘러. 어?
응?
저 봐, 저 아파트 봐봐. 저 아파트 색깔이 니리끼리 하지? 저게 바닷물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봐봐.
음.
어린이 보호 해제했지? 이건 처음 보지?
예, 우와.
어리, 어린이 보호 해제. 여기선 괜찮아.
뭐가 괜찮아요?
어린이를 보호하지 않아도.
예?
뭐 개소리야 이거. 왔다.
알모.
드디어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어?
가까워지면 안 돼. 가까워지면 안 돼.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어.
와 진짜 크다.
하나.
가지 안녕.
아 어떻게 해 감독님. 감독님 저희 뭐 그때 와서 봤어야지 감독님.
쫓겨, 쫓겨났어. 우리 쫓겨났어. 망해가지고. 일일 섭취량 일일 다섯 개래. 다 먹으라는 얘기 아니라 사기 아니냐 이 정도면?
역시 매직은 사기다.
뭔 개소리야. 이게 사기라고 이게. 갑자기 와갖고 사기 사기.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와가지고.
내가 아까 오면서 뭐라고 했어? 마술 사기단이라고 꼭. 마술단도 아니고 사기단 꼭. 그런 애야 그런 애야. 너랑 나랑 좀 의견이 다르다. 우리 이만 헤어져.
만난 적도 없는데.
회사.
이건 뭔가요?
대본입니다.
분명히 옆에 와가지고 편하게 촬영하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래서 촬영 안 그래서 뭔가 좀 대본에 관한 어떤 네, 네, 뭐 그런 거나.
노하우를 얘기해 주라고요? 싫은데?
접어.
이거 그거 아니야? 뎁스 읽혀, 읽어가지고 증강현실 되는 거? 그럼 여기 증강현실 좀 띄워주세요.
뭘 띄워드릴까요?
여기다가 어, 별 같은 거 있지.
네.
별이 쫙 있는 거. 얘도 한번 장이라고 해서 여기 물어, 물었잖아.
어, 더 찾아봐.
언제?
아, 다행히 손톱은 안 부러졌어.
어. 쟤는 장듬, 장듬만 한 번씩 물어주거든? 이건 일종의 혈서 할 때 이런 거죠.
같이 손가락 한 번씩 넣을까요?
어, 안 물어. 다른 애들 안 물어. 장들만 물어.
용영, 용영이 한번 해보시죠.
아이,
<laughs> 뭘?
야, 냄새 나는데?
안 물잖아.
과, 과정
뭐 하시는 거죠?
네?
뭐 하시는 거냐고요?
저 촬영하는데.
뭐 하시는 거냐고요?
아, 인스타 여신이 이래도 돼요?
아, 진짜!
<laughs>
아, 아, 옴브레, 옴브레.
누가 그를 위해서.
옴브레 염색.
옴브레가 뭐야? 불의 옥장?
아니요, 아니요. 옴브레, 옴브레.
뭐야? 뭐야 이 반응 뭐야?
아, 아, 감독님 욕하시면 안 돼요.
욕 안 했는데?
감독님 욕했어요. 욕하는 거 나와도 돼요?
그럼요. 그게 여기에 현실이니까.
어?
고맙습니다.
자, 세노. 아이씨! 아이 뭐 에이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조립해요.
아, 조립하세요? 어휴. 감독님 너무 잘생기게 나오시는데요?
그게 잘생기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
네.
어.
어, 어.
저는 안 가세요?
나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
죄송합니다. 이은결님 숙소 가시나요?
숙소 갔다가 유진 씨랑 그 씬 맞춰봐야 돼. 이리 와.
네?
연습하는 거 찍어야지.
아, 저, 아, 저 잘 안 들려가지고.
아!
A 선수의 날아차기에 상대 선수가 나동그라집니다.
맞아야 이해해.
안녕히 계세요.
때문에 보고 있는 시간에 맞춰서 넘겨주면 돼.
네네. 네, 네.
이거 하기 전에.
내가 내가 차이지 잘못이합니다.
가타카 붙들은 꼼 감.
그러니까
뭐 하시는 거죠?
여기 찍으면 안 된다?
네, 어, 여기 다 불, 블러 처리해야죠.
응? 불래. 그럼 불. 불로.
자, 오늘은 둘째 날, 둘째 날에는 또 어떤 준비를 하시는지 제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졸리다. 아, 커피 생각인데?
어, 먹어보라고 내 거야?
아우 씨!
민트, 민트 안 먹어요?
치약 치약. 왜 먹어?
민...
민트, 와.
와, 와.
민트 좋아하는 사람 와.
저는 민초파가 아니고요. 민중의 적.
연구님 뭐 하세요?
네, 이거는 찍으시면 안 돼요.
땡땡이 치고 있네.
지금 이거 아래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지금 저 아래에서 핸드폰 하고 계시고 지금.
보십니까? 이렇습니다.
<laughs>
어! 아이씨!
아.
이름 안 쓰겠지. 찍지 마.
한 이 정도로 제가 마이크를 안에다가 넣을게요. 네.
전 아내 유혹으로 하겠습니다.
오.
여기는 바다.
너무 급해. 지금 음악 맞춰서. 밑에 쭉 빼고요. 이제 중앙이에요. 거기에요. 지금 열었다. 아씨. 아, 안 지워지. 너무 빠졌어요. 연습이 안 된 게 있어요. 연습을 한 한 달 해야 되는데 만드느라고 연습을 너무 못했어요. 네, 쭉 갈게요. 매니저님이 그 이하나 선생님이랑 그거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왜냐면 종훈 씨가 저번에 연습을 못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연습했던 거 갑자기 달라졌어.
그래서.